고래스토이 뜬뜨든 뜬뜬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집을 있는데요. 김밥을 한번 놀아볼 거예요.
김밥이랑 노는 거예요?
한번 죽주도 있고요. 물도 있어요.
아, 그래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 건가요?
김밥 조지를 익어줄 거예요.
아, 그래요? 너무 기대돼요. 얼른 시작할까요?
목마르면 죽주를 마시고요.
아, 그리고요. 이번, 네.
제가 혹시 못 마실 수도 있으니까 죽주도 준비했어요.
아, 잘했어요.
배고플 때는 물을 마셔요.
아, 배고플 때 물을 먹는 거군요. <laughs> 김밥이 아니라 물을 먹는 거예요?
한번 시작해볼까요?
아, 네, 좋아요.
이제 여기 좀 들어가 볼까요?
까가, 까가.
노잉.
너잉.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동화 쪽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김밥 장치를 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공주이고요. 왕자님, 예쁘게 춤을 추고 있답니다.
김밥들이 춤을 추는군요.
꿈나라에 가면 더 긴 꿈을 벗듯하요.
<laughs>
길을 잃었네.
아, 어떡해요. 길을 잃다니.
하루 중에 운행을 하고 싶은데,
<gasps> 하고 싶은데.
꿈나라가 없으면 잠을 못 자. 깊음에 빠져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어느 나라에 누덩나라 지신 나라로 있지만 없단다.
근데 저기 죄송한데 김밥 동화 얘기 들려주신다고 하시지 않았어요?
하루 중에 김밥 들으리 김밥 소식이 있다네.
<laughs>
사람이 김밥을 먹어 터졌네.
아, 배가 너무 고팠나 봐요.
하루 중에 범코카루 다 따네.
아, 뮤지컬 동화인가 봐요.
하루 중에 꿈나라 가면 너 밥도 못 먹게 됐대요.
아, 아쉬워요.
하루 종일 집에서 밥만 먹고 살았대요.
아, 너무해요. 반찬으로 햄 좀 주세요. 우리 유빈이는 햄을 좋아하거든요.
용용이가 있다는 소식이.
그런데요, 저기 죄송하지만 아까 김밥 동화 속으로 들어간 거 아니었나요?
하루 중에 꿈나라 요정들이 날아온 먹들들이 키가 커졌나네.
<laughs> 와, 노래 너무 잘 부르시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김밥 동화 들려주실 거예요?
네.
네, 들려주세요. 오늘은 김밥나라 공주님의 생일 파티라고 하네요. 주스 드시는 거예요?
아니.
<laughs> 아니야.
이제는 환영합니다.
네.
또 불러볼게요.
아, 또 부른다고요? 아, 왜요? 동화 들려주신다고 <laughs> 아까 동화 속으로 띠용 했잖아요. 유빈 씨, 그러면 이제 우리 김밥이랑 안녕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기로 할까요? 이제 유빈이가 안녕 해줄 수 있어요.
안녕.
또 만나요.
또 만나요.
구독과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고마워요.
고래스토이 뜬뜨든 뜬뜬뜬.